손잡이에 이렇게 묶어 놓으시거나 아니면 눈에 보일 만한 데 걸어 놓으시고 집에서 지나가다가 보이면 이제 한 번씩 당기는 거죠. 안녕하세요. 짐더 클래식의 조코치입니다. 제가 어 전에 한번 밴드로 하는 회전근개 운동, 외회전하는 운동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제 집에서 하실 때 어떻게 하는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보통 밴드로 회전근개 운동을 할 때 팔꿈치를 고정해서 가슴 펴주고 안쪽으로 돌리거나 바깥쪽으로 돌리거나 뭐 이런 동작들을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게 네 가지예요. 안쪽, 바깥쪽, 이제 뒤로 돌리거나 아니면 뒤로 빼는 동작. 요거를 밴드를 항상 갖고 다니지 않으니까 제가 이 영상을 보더라도 또 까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밴드를 사서 집에 문고리 같은 데 이제 묶어 놓으시라고 보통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손잡이에 이렇게 묶어 놓으시거나 아니면 눈에 보일 만한 데 걸어 놓으시고 집에서 지나가다가 보이면 이제 한 번씩 당기는 거죠. 잡아서 천천히 뭐 열 번만 하시든 스무 번 하시든 해주고 또 놓고 뭐 다 볼일 보시다가 이 회전하는 동작이 어렵거나 하시면 그냥 약간 팽팽하게 잡으시고 팔꿈치 구부리지 않고 펴서 그냥 그대로 뒤로 빼시면 돼요. 가슴 펴주시고 뒤로만 이런 식으로 빼줘도 어깨 후면 운동이 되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갈 때 너무 힘 빼지 마시고요. 당겨서 천천히 이런 식으로 요것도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씩. 근데 뭐 이제 좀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뭐 삼두 운동 할 수도 있겠죠. 뭐 다양하게 할 수 있겠죠. 근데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눈에 자꾸 보이면 할 수 있게 되니까 왔다 갔다 하다 보이면 자주 해주시면 어깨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생활체육 이렇게 뭐 야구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일상적으로 어깨가 좀 아프신 분들은 요걸 집에다 걸어놓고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외회전 운동은 팽팽하게 잡고 바깥쪽으로. 자, 다섯 개씩 보여드릴게요. 넷. 자, 이게 외회전 운동이에요. 그리고 팔꿈치를 어깨 높이 들어서 뒤쪽으로. 셋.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자극을 느껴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잡아서 뒤로 빼주시면 둘, 셋, 넷. 마지막은 이제 안쪽으로 팔꿈치 고정해서 안쪽으로 둘, 넷.
어, 어깨 안쪽에 회전근개를 다 자극하는 동작이에요. 자, 어렵지 않죠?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에 또 집에서 할 수 있는 다른 운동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